여러분, 느헤미야는요, 그 어려운 상황에서 눈물만 흘리고 있지 않았습니다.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분명히 알고 있었고요. 자기가 해야 될 것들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담대하게 자기의 생각들을 이야기함으로 그 일들을 이루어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. 여러분 앞에 있는 어려움들, 여러분 앞에 정말 쌓여있는 그 많은 문제들 앞에 여러분들이 무릎 꿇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. 그 문제들 앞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를 기억하시고 생각하십시오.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. 하나님, 저에게 2025년에 이렇게 많은 문제들이 쌓여 있는데 이 문제들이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고 저는 나아갑니다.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들을 홍해가 갈라지는 것처럼 갈라지게 하셔서 나로 메마른 땅을 복되게 걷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간다면 하나님 반드시 그렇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.